주요 시장 지표 이천이십오 년 공이월 이십팔 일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마이너스 영 점 일사 미국보다 해외 시장에서 BTC 가격이 소폭 높음. 김치 프리미엄 일 점 삼육 퍼센트 한국 시장 BTC 가격이 글로벌 평균보다 높음. 공포탐욕지수 십 극단적 공포. 알트코인 시즌 지수 삼십일 비트코인 강세장, 알트코인 약세. 어제 주요 뉴스 요약 이천이십오 년 공이월 이십팔 일 미국 정부 관련 트럼프 대통령 삼월 사 일부터 멕시코, 캐나다, 중국의 추가 관세 부과. SEC 저스틴 선과 민사 소송 합의 모색. SEC 제미니 조사 종료 및 코인베이스 소송 철회 재소 불가. SEC 밈코인은 증권이 아니다고 공식 발표. FBI 바이비트 해킹의 배후는 북한이라고 발표. 알트코인 관련 ETH 홀스카이 업그레이드 버그 발생 네트워크 성능 저하. 솔라나 SOL 인플레이션 팔십 퍼센트 삭감 제안 SIMD 이백이십팔 투표 중. XRP Ledger 기관용 DeFi 및 실물 자산 토큰화 지원 발표. 기타 경제 및 시장 이슈. 미국 사 분기 GDP 성장률 이 점 삼 퍼센트 잠정치. 주간 실업수당 청구 이십사만 이천 건 예상보다 많음. 바이비트 해킹 피해액 역사상 최대 마운트곡스 FTX 파산 규모 초과. 엔비디아 실적 발표 후 기술주 급락. 마이클 세일러 미 하원 금융위원회와 암호화폐 논의. 비트맥스 매각 추진. 시장 정리. SEC 규제 완화 조짐 코인베이스 소송 철회. 밈코인 증권 제외 등. 트럼프 행정부 보호무역 기조 강화 관세 인상, BTC 및 주요 알트코인 변동성 증가 가능성 특히 SOL, ETH 이슈 주목. 경제 지표 부진 기술주 하락 증시 조정 가능성. 시장 불확실성이 크므로 리스크 관리 필요.